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탑텐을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각 가수의 팬덤 규모와 활동, 그리고 대표곡까지 함께 보시죠. 십 위 정동원 회원수 삼만 삼천오백칠십구 명. 대표곡은 잘가요 내 사랑입니다. 미스터트롯 출신으로 어린 나이에 깊은 감성과 안정된 무대 매너로 주목받았습니다. 세대를 아우르는 팬층을 보유하고 있으며 팬카페 우주총동원은 꾸준히 성장 중입니다. 구 위 영탁 회원수 삼만 사천육백이십팔 명. 대표곡은 네가 왜 거기서 나와입니다. 에너지 넘치는 무대와 유쾌한 성격으로 대중적 인기를 얻었고 예능과 음원 활동을 병행하며 팬덤을 확장했습니다. 팬카페 영탁 앤블루스는 자발적인 응원과 기부 활동으로 유명합니다. 팔 위 진 혜성 회원수 삼만 칠천팔백칠십구 명. 대표곡은 사랑 반 눈물 반입니다. 정통 트로트 감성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으며 호소력 있는 보이스와 진심 어린 무대가 강점입니다. 팬카페 혜성사랑은 조용하지만 끈끈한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칠 위 손태진 회원수 사만 이천육십일 명. 대표곡은 참 좋은 사람입니다. 팬텀싱어 불타는 트롯맨 우승 출신으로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 보컬을 보여줍니다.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팬카페 손샤인에서 여성 팬들의 지지가 두텁습니다. 육 위 박지현 회원수 오만 사천육백십오 명. 대표곡은 그대가 웃으면 좋아입니다. 맑고 섬세한 음색으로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 중이며 감성적인 창법으로 세대 불문한 팬층을 확보했습니다. 팬카페 엔돌핀은 감성을 나누는 다양한 콘텐츠가 활발합니다. 오 위 황영웅 회원수 오만 칠천육백십사 명. 대표곡은 당신편입니다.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이름을 알렸으며 깊은 감성과 안정된 가창력으로 빠르게 팬층을 넓혔습니다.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방송 이후 급성장했고 응원 프로젝트와 팬 모금 활동이 활발합니다. 사 위 박서진 회원수 육만 이백사십육 명. 대표곡은 밀어밀어입니다. 민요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창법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줍니다. 팬층의 연령대가 다양하며 팬카페 답별은 충성도 높은 회원들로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. 삼 위 송가인 회원수 육만 삼천팔십육 명. 대표곡은 가인이여라입니다. 트로트의 전통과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국민 트로트 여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. 팬카페 어게인은 응원 조직력과 봉사활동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위 이찬원 회원수 육만 칠천오백팔십오 명. 대표곡은 편의점입니다. 찬또배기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밝고 순수한 이미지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팬카페 찬스는 꾸준한 기부와 팬 자율 운영으로 모범적인 팬문화를 보여줍니다.
일 위 임영웅 회원수 이십만 팔천삼백이 명. 대표곡은 사랑은 늘 도망가입니다. 압도적인 팬덤 규모와 음원 파워를 자랑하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주역으로 평가받습니다. 팬카페 영웅시대는 국내 최대 규모를 기록하며 체계적인 팬 활동으로 유명합니다. 지금까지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탑텐을 살펴봤습니다. 팬카페 인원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 가수를 향한 팬들의 열정과 신뢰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죠. 여러분의 최애 가수는 몇 위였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